안녕하십니까, 지가입니다. 오늘은 느닷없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느닷없이 시옷일까요? 지읒일까요? 답은 시옷이다. 지읒은 아니다. 헷갈리죠? 어, 저만 헷갈립니다. 항상. 한번 왜 그런지 아주 논리적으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느닷없이, 이 시옷은 뭐죠? 제가 항상 시옷을 뭐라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까? 그렇죠. 손이죠, 손. 지읒은 그렇죠. 이건 개, 개 이빨 이렇게, 이건 목. 그래서 보통 이게 개로 이제, 이제 표현을 했죠. 개. 또 시옷은 손. 느닷없이는 이제 갑자기 아닙니까? Suddenly, out of the blue. 갑자기 이란 뜻인데 느닷없이는 시옷을 쓴다. 왜냐하면은 잘 보세요. 우리가 이렇게 길을 가다가 느닷없이 뒤통수를 맞는 경우가 있습니다. 뭘로 맞죠? 그렇죠. 손으로 맞죠. 근데 길을 가다가 느닷없이 개한테 물리는 일은 손으로 맞는 경우보다 확률적으로 뭐가 더 큽니까? 이게 더 크죠? 그래서 이거다. 안녕.